자, 이거 굉장히 많이들 헷갈리는 거라서 아예 특강으로 제작을 하나 할게요. 자, 보시면은 그 많이들 헷갈리는 게 파이가 백팔십 도라며, 그치? 파이가 백팔십 도라며. 그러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파이분의 삼백육십 도다. 그러면은 이거는 이 도가 아닌가, 그치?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 이게 아니죠. 이게 아닙니다. 왜냐면은 봐봐. 파이가 백팔십이야? 아니야. 파이는 삼 점 일사일오구이야. 어, 그럼 파이는 백팔십 도라며. 그럼 뭔 소리예요? 자, 봐봐. 일 리터가 천 밀리리터죠. 그치? 자, 그러면 천, 천, 아, 뭐야, 일, 일 리터가 천 밀리리터인데 그러면 일이랑 천이랑 같아요? 그건 아니죠. 그쵸? 일이랑 천이랑 같은 건 아니야. 하지만 여기에 단위가 붙으면 일 리터랑 천 밀리리터랑 같아질 수 있는 거지. 일이랑 천이랑 같은 건 아니야. 하지만 단위가 붙음으로써 같아질 수 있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예요. 파이가 백팔십은 아니야. 하지만 여기에 파이 라디안이 붙고 여기에 백팔십 도가 붙는다면 둘이 같아질 수 있어요. 파이는 백팔십이 아니에요. 파이는 삼 점 일사일오구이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삼 점 일사일오구이로 얘를 나눠주게 되면 대충 백이십보다 좀 작으니까 뭐 백십 얼마 뭐 이 정도 나오겠죠. 이거 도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. 됐어요? 어, 파이가 절대 백팔십이 아니라는 거. 파이 라디안이 백팔십 도라는 게 중요합니다. 얘 이렇게 이제 비교를 해줬으니까 이해가 되겠죠. 됐죠? 여기까지 할게요.